안녕하세요. 야담과부입니다. 옛날 옛적 달빛 고운 밤이면 어른들도 아이들처럼 마음이 설렜다지요. 마을 어귀 장독대 옆 바람 따라 전해지던 이야기들. 이곳은 잊혀진 옛 이야기를 다시 불러오는 곳. 저희 야담과부와 함께 조선의 뒷골목에서 속삭이던 비밀 이야기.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이야기 시작합니다.
옛말에 이르기를 하늘은 사람을 낼 때 귀천을 가려내지 않으나 사람이 스스로를 어찌 다스리느냐에 따라 그 끝이 갈린다고 하였으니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하늘의 뜻과 사람의 도리에 관한 이야기라 하겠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조선의 기틀이 굳건하던 시절. 한양에서도 권세가 하늘을 찌르던 이조판서 김대감 댁은 대문 앞에서부터 그 위세가 남달랐습니다. 행인들은 감히 고개조차 들지 못하고 종종 걸음으로 지나가기 일쑤였지요. 바로 그날 이 위세 등등한 판서 댁에 아주 귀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입은 옷은 누더기에 가까우나 그 형형한 눈빛만은 누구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기인이었으니 바로 인간의 길흉화복을 손금 보듯 꿰뚫는다는 당대 최고의 관상가 해안 노사였습니다.
허허, 스님, 이 누추한 곳까지 어인 일로 귀한 걸음을 다 하셨습니까? 어서 안으로 드시지요.
잠시 한양에 들렀다. 대감 댁에 서린 기운이 남달라 발길이 저절로 향했나이다. 판서 대감의 얼굴에도 만인지상의 기개가 여전하시구려.
안으로 들어서자 화려한 비단옷으로 치장한 판서의 아내 박씨 부인과 그 옆에 도도하게 서 있는 딸 소희가 해안을 맞았습니다. 박씨 부인은 온갖 교태를 부리며 해안 앞에 다과상을 차려놓고는 본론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스님, 소문은 익히 들어 알고 있사옵니다. 부디 오늘 저희 집에 오신 김에 제 애지중지 키운 외동딸 소희의 앞날이 어떠할지 좀 짚어주시지요. 이 아이가 저희 가문을 일으킬 재목이 될 수 있겠는지요?
스님, 소저의 관상은 어떠하옵니까? 훗날 제가 얼마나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을지 소상히 일러주시지요.
해안 노사는 말없이 차를 한 모금 마신 뒤 소희의 얼굴을 지그시 바라보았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그가 무거운 입을 열었습니다.
응. 아기씨의 이마는 널찍하고 턱이 두툼하여 재물복은 능히 따르겠습니다. 아, 허나.
허나 무엇이옵니까?
허나 미간의 시기에 기운이 서려 있고 눈꼬리에 귀한 기운이 막혀 있으니 근 인물이 되기에는 그릇의 깊이가 아쉬운 상이라 하겠습니다. 스스로 마음을 닦지 않으면 가진 복마저 시기심에 녹아 없어질까 저되는구려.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싸늘하게 식었습니다. 자신만만했던 박씨 부인과 소희의 얼굴이 굳어지는 것을 혜안이 어찌 몰랐을까요? 그는 더 이상 말을 잇지 않고 조용히 찻잔을 내려놓았습니다.
이만하면 대감댁의 궁금증은 풀렸을 터. 이제 그만 걸음을 옮겨야겠습니다.
김판서와 박씨 부인은 억지 미소를 지으며 혜안을 배웅하기 위해 일어섰습니다. 기분이 상한 박씨 부인은 대문으로 향하는 내내 입을 꾹 다물고 있었고 소희는 분하다는 듯 치마끈만 만지작거렸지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일행이 대청마루를 지나 마당으로 내려서는 순간 한 여종이 깨끗한 행주로 마루를 닦다가 길을 비켜주기 위해 황급히 고개를 조아렸습니다. 행색은 남루했으나 때 묻은 무명옷 사이로 드러난 목덜미와 손목이 눈처럼 희고 단정했습니다. 해안 노사에게 마지막으로 차라도 한 잔 올리라는 명을 받았던 모양입니다. 여종은 작은 소반에 맑은 냉수를 떠와 공손히 혜안에게 내밀었습니다.
스님, 먼 길 가시는데 목이라도 축이고 가시옵소서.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여종이 고개를 들어 혜안을 보는 찰나 해안 노사의 얼굴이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지팡이를 떨어뜨릴 뻔할 정도였지요. 그의 눈은 마치 귀신이라도 본 듯 여종의 얼굴에 그대로 박혀 움직일 줄을 몰랐습니다. 혜안의 눈에 비친 여종의 얼굴은 분명 고된 노역에 지친 기색이 역력했으나 그 속에 숨겨진 기운이 실로 예사롭지 않았던 것입니다. 반듯하고 도톰한 이마, 칠흑같이 검고 깊은 눈동자, 야무지게 다문 입술과 복스럽게 솟은 광대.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모든 것을 아우르는 기품과 총명함이 그 얼굴에 가득했던 것이지요. 혜안은 저도 모르게 나직이 을졸였습니다. 그 소리가 어찌나 작았던지 곁에 선 판서 내외는 듣지 못했으나 질투심에 귀를 쫑긋 세우고 있던 박씨 부인과 소희의 귀에는 똑똑히 박혔습니다.
허허, 이런 일이 기이하고도 기이하도다. 천하디 천한 여종의 신분이나 그 얼굴에는 용의 눈과 봉황의 기운이 함께 서려 있구나. 이는 필시 장차 만백성의 어머니가 될 국모의 상이 아니고 무엇인가? 어찌 이런 귀한 상이 이 누추한 곳에 있단 말인가?
그 말을 엿들은 박씨 부인의 낯빛은 하얗게 질리다 못해 시퍼렇게 변했습니다. 자신의 금지옥엽 외동딸에게는 그릇이 작다 평해놓고 감히 마당이나 쓰는 종년에게 국모의 상이라니. 이는 자신과 딸에 대한 모욕이자 저주와도 같이 들렸습니다. 박씨 부인이 분노에 찬 눈으로 여종을 쏘아보는 그 순간 혜안의 시선은 여종의 허리춤에 잠시 머물렀습니다. 거기에는 낡고 해졌지만 모양새만은 정교하기 그지없는 작은 은 노리개 하나가 매달려 있었습니다. 섬세한 날갯짓을 하는 나비 모양의 노리개였지요. 혜안은 그 노리개를 보고 다시 한번 깊은 상념에 잠기는 듯했으나 이내 고개를 젓고는 아무 말 없이 판서 댁을 나섰습니다. 혜안노사가 떠나자마자 판서 댁의 공기는 그야말로 폭풍전야였습니다. 박씨 부인은 몸을 부들부들 떨며 마루에 엎드린 채 어쩔 줄 몰라 하는 여종, 연하에게 다가갔습니다.
내 년의 이름이 무엇이냐?
연하라 하옵니다. 마님.
연아? 연아라 그래. 내 년이 정녕 저 미친 중놈의 말 맞다나 국모라도 될 상이더냐? 내 그 얼굴이 황후의 얼굴이란 말이냐?
마님, 죽을 죄를 지었사옵니다. 스님께서 잠시 헛것을 보신 게 틀림없사옵니다. 소, 소인 같은 천한 것이 어찌.
닥치거라. 어디 그 잘난 상판 좀 자세히 보자꾸나.
박씨 부인은 연하의 턱을 거칠게 잡아 올렸습니다. 연하의 맑은 눈동자에 비친 자신의 추악한 얼굴을 본 순간 박씨 부인의 질투심은 활화산처럼 터져버렸습니다.
그래, 국모가 되려면 이 정도 일은 밥 먹듯 해야지. 여봐라. 저기 쌓여있는 장작을 전부 뒤뜰로 옮기고 곳간에 있는 쌀가마니를 모두 광으로 내가거라. 어디 그 귀한 얼굴과 몸이 얼마나 버티는지 오늘 내가 똑똑히 지켜볼 것이다.
그날부터 연하의 고난은 시작되었습니다.
박씨 부인은 국모의 상이라는 말을 저주처럼 되뇌며 연하를 죽지 않을 만큼만 괴롭혔습니다. 일부러 험한 일을 골라시켜 연하의 고운 손발을 망가뜨리려 했고 밥도 제대로 주지 않아 그 얼굴을 수척하게 만들려 애썼습니다. 딸 소희 역시 어미를 닮아 연하를 볼 때마다 비웃고 채찍질하기 일쑤였지요.
어머, 미래의 중전마마께서 왜 이리 빌빌대시는가? 힘이 없어서야 어디 나라시를 돌보시겠어? 이것 봐라, 손등이 다 갈라졌네. 옥체를 이리 함부로 해서 쓰겠느냐? 호오.
하지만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온갖 구박과 핍박 속에서도 연하의 얼굴은 상하기는커녕 그 고고한 기품과 총명한 눈빛이 날이 갈수록 더욱 깊어져만 갔습니다. 고된 노동에 살은 빠졌으나 그 자태는 더욱 단아해졌고 굶주림에 시달리면서도 다른 늙고 병든 종에게 자신의 밥을 몰래 나눠주는 선한 마음마저 잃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여름날이었습니다. 땡볕이 내리쬐는 한낮, 판서 댁 담벼락 아래에서 웬 선비 하나가 더위를 먹고 쓰러져 있었습니다. 행색은 남루하여 몰락한 양반가의 자제처럼 보였으나 이목구비만은 칼로 벤 듯 수려했지요. 길을 지나던 사람들은 혹시라도 엮일까 두려워 모두 그를 못 본 척 외면했습니다. 그때 허드렛 물을 버리러 나왔던 연하가 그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잠시 망설이던 연하는 주위를 살핀 뒤 몰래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는 방금 마시려고 떠왔던 자신의 시원한 물그릇을 조심스럽게 그의 입술에 대주었습니다.
나리 괜찮으시옵니까? 우선 이것으로 목이라도 축이시지요.
한참 만에 정신을 차린 선비는 자신을 보살피고 있는 연하를 보고는 희미하게 눈을 떴습니다. 땀으로 젖은 이마를 닦아주는 연하의 지극정성에 선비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고맙소. 낭자, 하마터면 길 위에서 객사할 뻔했구려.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아니옵니다. 보잘것없는 물 한 잔이었을 뿐인거려. 기운을 차리셨다니 다행이옵니다. 어서 그늘에 가시어 더위를 피하시지요. 그럼 소인은 이만.
연하는 자신의 신분이 드러날까 두려워 서둘러 몸을 돌렸습니다. 그때 선비의 눈에 연하의 허리춤에 매달린 낡은 나비 노리개가 들어왔습니다. 비록 낡았지만 그 섬세한 세공이 어딘가 낯이 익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선비는 미처 말을 걸 틈도 없이 연하는 담장 안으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선비, 아니, 사실 그는 임금의 숨겨진 아들로서 민정을 살피기 위해 미행 중이던 이선 대군이었습니다.
그는 연하가 사라진 담벼락을 한참이나 바라보며 나직이 말했습니다.
참으로 맑고 고운 심성을 지녔구나. 천한 신분일지언정 그 기품은 웬만한 교수보다 낫도다. 이름이라도 물어볼 것을.
이선은 연하의 선한 마음과 단아한 모습, 그리고 어딘가 낯익었던 나비 노리개를 가슴 깊이 새긴 채 자신의 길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연하에게 잠시 찾아왔던 훈풍은 그것으로 끝이었습니다. 판서 댁으로 돌아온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더욱 혹독해진 박씨 부인의 광기 어린 질투였으니까요. 박씨 부인의 눈에는 이제 연하의 존재 자체가 자신의 딸 앞길을 가로막는 재앙 덩어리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독기 서린 결심은 마침내 돌이킬 수 없는 계략이 되어 연하의 삶을 덮쳤습니다. 어느 맑은 날 아침, 박씨 부인은 전에 없이 부드러운 목소리로 연하를 불렀습니다.
연하야, 이리 좀 가까이 와보거라. 그간 내 고생이 참으로 심했지. 모진 구박 속에서도 묵묵히 일하는 꼴이 짠하여 내가 너에게 작은 상이라도 내릴까 한다.
그때 박씨 부인의 딸 소희가 콧방귀를 뀌며 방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악, 어머니, 큰일 났어요. 어머니께서 가장 아끼시는 그, 그 비취 옷가락지가 경대 위에서 사라졌어요.
박씨 부인은 기다렸다는 듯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연하를 쏘아보았습니다. 방금 전까지 온화했던 얼굴은 간데없고 잔혹한 미소가 그 입가에 걸려 있었습니다.
내 이연, 감히 내 것을 탐내. 내가 내 고생이 가여워 잠시 마음을 썼거늘 그 틈을 타 내 보물을 훔쳐. 내 이럴 줄 알았다. 그 천한 마음에 어찌 도둑 신보가 없겠느냐?
마님, 아니옵니다. 소희는 결단코 그런 짓을 하지 않았사옵니다.
시끄럽다. 여봐라. 당장 저년의 처소를 샅샅이 뒤져라.
하인들이 달려들어 연하의 방이라 할 것도 없는 작은 광 구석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소희가 낡은 보자기를 들치며 소리쳤습니다.
찾았다. 여기 있었네, 여기. 어머, 이 도둑 고양이 같은 년.
소희의 손에는 영롱한 빛을 내뿜는 비취 옷가락지가 들려 있었습니다.
연하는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자신의 것이라고는 어머니가 물려주신 낡은 놀이개와 해진 옷 몇 벌이 전부인 그곳에 어찌 판서 부인의 가락지가 있단 말입니까?
마님, 정말이옵니다. 소인은 맹세코 저 가락지를 본 적도 없사옵니다. 이것은 이것은 분명 모함이옵니다.
허, 증좌가 이리도 명백한데 아직도 발뺌을 해? 내 그 잘난 국모의 상은 도둑질이나 하라고 있는 상이었더냐? 당장 인연을 포박하여 관아로 끌고 가라. 판서 대감의 이름에 먹칠을 한 죄, 법으로 엄히 다스려야겠다.
연하는 짐승처럼 끌려나갔습니다. 억울함에 목 놓아 울부짖었지만 그 누구도 그녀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연하는 꼼짝없이 도둑 누명을 쓴 채 차가운 관아의 마당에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내 인연, 이조판서 대감댁의 물건을 훔쳤으니 죄가 매우 엄중하다. 매를 맞아 실토하기 전에 바른대로 고하지 못할까?
나으리, 소인은 하늘을 두고 맹세코 도둑질을 하지 않았사옵니다. 굽어 살피시어 이 천한 목숨의 억울함을 풀어주시옵소서.
사또, 전연이 끝까지 오리발을 내미는구만요. 증좌가 이리도 확실한데 무엇을 더 살핀단 말입니까? 어서 판결을 내리시지요.
암행어사 출두요.
사또가 막 형틀을 가져오라 명하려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관아의 문밖에서 우렁찬 고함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 외침과 함께 관아의 문이 활짝 열리며 마패를 손에 든 어사 일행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위엄 있는 관복을 차려입은 한 사내가 서 있었습니다. 바로 얼마 전 연하에게 물 한 잔을 얻어 마셨던 그 선비, 이선이었습니다. 관아의 모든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사또는 얼굴이 사색이 되어 자리에서 굴러떨어지듯 내려와 머리를 조아렸고 의기양양하던 박씨 부인과 소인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입만 벌리고 있었지요. 연하는 고개를 들어 어사가 된 이선을 바라보았습니다. 짧은 인연이었으나 자신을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아 주었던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희미한 희망이 그녀의 마음속에서 피어올랐습니다.
사또는 잠시 비켜 계시오. 지금부터 이 사건은 어명에 따라 내가 직접 심리하겠소. 판서 부인, 저 여종이 폐물을 훔쳤다는 것이 틀림없는 사실입니까?
예.
예, 어사나리 저 전연의 방에서 증좌가 나왔사옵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증자라는 옷가락지와 저 여종의 소지품을 모두 이리 가져오시오.
잠시 후 옷가락지와 함께 연하의 누추한 보따리가 이선 앞에 놓였습니다. 이선은 옷가락지를 한번 들어보더니 이내 보따리 속에서 낡고 때가 묻은 작은 노리개 하나를 집어 들었습니다. 바로 연하의 어머니 유품인 나비 모양은 노리개였습니다.
부인, 이 하찮아 보이는 노리개도 저 여종의 것이 맞습니까?
그렇겠지요. 천한 것들은 다 저런 보잘것없는 것이나 차고 다니지 않겠습니까? 어사나리, 중요한 것은 저것이 아니라 바로 이 옷가락지요입니다.
이선의 눈빛이 순간 얼음장처럼 차가워졌습니다. 그는 박씨 부인의 말을 끝까지 들은 뒤 자신의 품속에서 무언가를 천천히 꺼냈습니다. 그것은 연하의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이 영롱한 빛을 내뿜는 최상급 옥으로 만든 용 모양 노리개였습니다. 이선은 그 옥 노리개를 은나비 노리개 옆에 나란히 놓았습니다. 놀랍게도 용과 나비는 마치 한 쌍인 것처럼 완벽하게 어우러졌습니다.
모르시는 모양인데 이 한 쌍의 노리개는 십 년 전 역모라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멸문지화를 당하신 충신 서진사 어른의 유품이오.
좌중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서진사라면 억울하게 죽었으나 훗날 누명이 벗겨져 복권된 비운의 충신이 아니던가. 이선은 말을 이었습니다.
서진사께서는 돌아가시기 전 갓난 딸아이만은 살리고자 가장 충직한 종의 손에 맡기셨소. 그리고 훗날을 기약하는 증표로 이 한 쌍의 노리개를 남기셨지. 정교하게 만든 이 나비 노리개는 딸에게, 그리고 한 쌍인 이용 노리개는 그의 하나뿐인 제자였던 바로 나에게. 이제 알겠느냐? 내년들이 감히 누구에게 누명을 씌우고 누구를 해하려 했는지. 이 아이는 천한 종년이 아니라 바로 충신 서진사의 단 하나뿐인 핏줄 서연아란 말이다.
그 순간 박씨 부인과 소희는 그 자리에 풀썩 주저앉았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음을 직감한 것이지요. 연하는 자신의 출생의 비밀에 놀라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이선을 바라보며 눈물만 흘렸습니다. 모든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선, 아니 경원대군은 스승의 억울함을 풀고 숨겨진 여식을 찾기 위해 암행에 나섰다가 우연히 연하를 만났던 것입니다. 그는 그저 선한 여인이라 생각했으나 그녀의 허리춤에 있던 나비 노리개를 본 순간부터 혹시나 하는 마음을 품고 판서 댁을 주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늘의 그물은 크고 넓어 결코 놓치는 법이 없다 하였던가요?
박씨 부인과 딸 소희는 왕실을 기만하고 충신의 여식을 능멸한 죄로 모든 지위를 박탈당하고 유배를 떠나는 비참한 최후를 맞았습니다. 권세의 눈이 멀어 사람 위에 군림하려 했던 김판서 일가의 몰락은 악한 자의 끝이 어떠한지를 똑똑히 보여주는 본보기가 되었지요. 신분을 되찾은 연하는 경원대군의 지극한 보살핌을 받았습니다. 대군은 임금에게 모든 사실을 아뢰고 연하를 정식으로 자신의 아내로 맞이할 것을 청했습니다. 신분의 차이를 우려하는 신하들도 있었으나 충신의 딸이자 그 스스로 덕과 지혜를 갖춘 연하를 반대할 명분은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몇 해가 흘렀습니다. 연하는 대군비가 되어 궁에 들어왔고 훗날 대군이 왕위에 오르자 이 나라의 국모, 즉 왕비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뼈아픈 경험을 바탕으로 가난하고 억울한 백성을 돌보는 데 힘썼으며 그 지혜와 인자함은 모든 백성의 칭송을 받았습니다. 어느 봄날 아름다운 궁궐의 후원을 거닐던 연하 앞에 한 늙은 승려가 조용히 나타나 합장을 했습니다. 바로 해안 노사였습니다.
중전마마, 배웁니다. 소승의 눈이 틀리지 않았음을 이제야 천하가 알게 되었나이다.
아니옵니다, 스님. 스님께서 보신 것은 제 얼굴이 아니라 억울하게 돌아가신 제 아버지의 굳은 충심과 고난 속에서도 저를 보살펴준 사람들의 선한 마음이었을 겁니다. 저는 그저 그분들의 귀한 뜻을 대신하고 있을 뿐이옵니다.
마마의 바로 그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국모의 상이옵니다. 용모는 비바람에 쓰러지는 껍데기일 뿐 마음이야말로 운명을 만들고 나라를 세우는 근본임을 소승 이제야 다시 깨닫나이다.
연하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자신의 가슴에 소중히 품고 있던 한 쌍의 노리개, 용과 나비를 가만히 어루만졌습니다. 험난했던 과거를 이겨낸 힘이자 앞으로 나아갈 길을 비추는 등불이었지요. 그리하여 하늘은 스스로를 귀히 여기고 올바르게 행동하는 자를 반드시 돕고 선은 결국 악을 이긴다는 옛말이 결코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였습니다. 진정한 귀함이란 핏줄이나 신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혹독한 시련 속에서도 곧고 착한 마음을 잃지 않는 바로 그 사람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연하의 삶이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큰 울림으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